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오늘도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. 글 제목은 검사 탄핵안 재발의는 헌법 제65조 위반이다, 이런 내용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10일 이재명 대표를 수사하는 이정섭 수원지검 2차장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철회하고 이를 30일에 재발의해 가결시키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. 민주당은 앞서 이 차장 검사를 대검찰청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고발하는 등 이 대표에 대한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 총공세를 펴고 있습니다. 이 차장 검사는 이 대표와 관련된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, 부부 법인카드 유용, 쌍방울의 이 대표 쪼개기 후원 의혹 등을 수사하는 특별수사팀을 지휘하고 있습니다. 탄핵안이 의결되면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이 나오기까지 검사 직무가 정지돼 이 대표에 대한 수사에 차질이 빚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헌법 제65조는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할 때에는 국회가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특히 헌법재판소의 판례는 탄핵 사유를 공직자의 파면을 정당화할 정도로 중대한 법 위반의 경우로 한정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이 거론한 이 차장 검사에 대한 탄핵 사유는 자녀의 초등학교 입학을 위한 위장 전입, 골프장 예약 청탁, 김학의 재판 증인 면담 등입니다. 모두 직무와 관련한 중대한 법 위반이라고 보기 힘들어 탄핵안 재발의 자체가 헌법 위반이라는 게 법조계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. 퇴직검사 모임인 검찰동호회는 의회 권력을 남용해 검찰의 독립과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것은 법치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자 횡포라며 검사 탄핵 추진을 비판했습니다.
이 차장 검사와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등에 대한 거대 야당의 탄핵 시도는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이 대표에 대한 수사 위축과 방송 지형을 유리하게 이끌고 가겠다는 전략일 것입니다. 헌법 7조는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고 있는 만큼 탄핵 소추를 정치적으로 악용해서는 안 됩니다. 민주당은 다수 의석수를 악용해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방탄 탄핵을 더 이상 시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